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컨페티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게요. 이런 애니메이션 보신 적 있죠? 한번 배워두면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중점적으로 활용해 볼 기능은 파티클이에요. 파티클이라는 것은 개별적 입자들을 모여서 복잡한 모션을 형성하는 것을 도와주는 기능인데요. 예를 들면 연기나 불꽃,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confetti를 만들 때도 쓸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solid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 타임라인 영역에서 우클릭을 해서 New에서 Solid, 단축키는 Command Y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현재 이 화면 사이즈에 맞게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으로 맞춰주고요. 컬러는 블랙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만들어졌죠? 그리고 이 텍스트보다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이제 오른쪽에 Effect and Preset 부분 있죠? 여기서 파티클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씨씨 Particle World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드래그해서 조금 전에 만들었던 solid layer에 추가를 해줍니다. 이제 여기에 layer 이름을 좀 편하게 바꿔주겠습니다. 영어로 써도 되고 한글로 써도 되는데 저는 한글로 쓸게요. Blue, 이렇게 blue 컬러부터 적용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 여기 가운데 뭐가 있어요. 이렇게 스페이스 눌러서 재생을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뭐가 튀어나오죠? 이게 이제 파티클 같은 건데 여기에 들어가는 속성을 좀 많이 변경을 시킬 겁니다. 가장 먼저 여기 왼쪽을 보시면은 여러 가지 카테고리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쪽에 Grid and Guide에서 클릭을 해준 다음에 Grid라고 있습니다. 얘만 체크를 해제해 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Birth Rate라는 부분을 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여기 양이 좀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여기 Longevity라고 있습니다. 현재는 에스이씨, second죠. 여기 일 초로 되어 있는데요. 얘를 한 십 초 정도로 늘려줄게요. 그 다음은 프로듀서 부분을 열면은 포지션이나 radius 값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는 포지션만 이동을 시켜 볼게요. 여기 왼쪽에 있는 이 부분 있죠. 스탑워치를 X, Y축을 둘 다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해당 layer에서 U를 클릭하게 되면 적용된 값을 빠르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위치는 이제 여러분의 자유인데요. 저는 오른쪽 하단에서 왼쪽 상단으로 뿌려지는 걸 만들 거기 때문에 먼저 시작점은 여기로 옮겨줍니다. 영 초로 맞춰줄게요. 그리고 시간초가 은근히 좀 짧게 돼야 되는데 십 프레임 정도로 가져다 놓고요. 얘를 쭉 끌어다가 이렇게 놓을게요. 이 위치에 정해진 건 없는데 저는 왼쪽 위로 이렇게 뿌려지는 느낌으로 줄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동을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는 됐죠? 그 다음에는 얘를 꺼주고요. Physics라 그래서 물리 쪽 설정을 해줄 건데 여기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가장 먼저 애니메이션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는 뭐 미리 설정한 프리셋들을 제공하고 있는데 저희는 explosive를 그냥 기본으로 사용을 해줄게요. 나머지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해보시면 대략 이게 생긴 게 좀 달라집니다. 저희는 그냥 기본값으로 할 거고요. Velocity 같은 경우는 입자가 방출되는 속도를 정하는 건데 지금 일로 되어 있는데 이로 바꿔줄게요. 조금 더 많이 퍼지는 느낌이죠. 그리고 inherit velocity는 입자가 생성되는 그 원본 레이어 속도 있죠. 현재 말하면 여기 있는 이게 이동하는 속도를 현재 이 파티클의 velocity에 얼마나 상속을 받을 거냐 뭐 이런 개념인데요. 지금은 사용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그래비티는 중력이죠. 얘는 영 점 삼 정도로 해서 조금 더 천천히 떨어지게 종이가 변경을 해줄게요. 그리고 resistance는 저항인데 공기 저항의 양을 지금 영으로 되어 있는 걸 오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바뀌게 되죠. 이제 그 다음은 아랫부분, 파티클 부분을 설정을 해줄게요. 여기는 하나하나의 입자값 이런 것들의 속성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파티클의 타입이 있죠. 지금은 약간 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를 클릭을 해서 여기서 저는 quad polygon을 클릭을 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사각형이 나오게 되죠. 종이처럼 이런 느낌으로 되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삼각형을 원하면 tri polygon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 파티클로 바뀌게 되죠. 저희는 쿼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속성 값을 좀 볼 건데요. 먼저 birth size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오로 해줄게요. 그리고 데스 사이즈 얘도 영 점 일오. 그리고 사이즈 베리에이션 같은 경우는 크기를 얼마나 변동시킬 거냐인데요. 저는 팔십 퍼센트 정도 좀 키워줄게요. 그러면 여기가 크고 작은 거의 사이즈 조절이 되게 크게 변하게 됩니다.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일 대는 거의 다 비슷한 사이즈죠. 얘를 팔십으로 늘려주면 크고 작은 거의 차이가 좀 크게 나죠. 이 차이입니다. 그리고 max opacity인데 최대 불투명도 얘를 백 퍼센트로 늘려주고요. 그리고 컬러를 좀 변경을 해줄게요. 일단 컬러를 블루 계열로 바꿔주고요. 똑같은 컬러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느낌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할 게 로테이션 스피드라는 게 있습니다. 현재는 얘를 돌려보면 얼마나 회전을 할지 이런 건데 이게 계속 도는 걸 원하기 때문에 여기에 expression을 좀 사용을 해줄 거예요. 옵션 키를 누르고 여기 스탑워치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 저희는 타임 곱하기 만으로 적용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회전을 많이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게 뭐냐면 이 타임이라는 것은 일 초, 이 초, 삼 초 이런 이 여기 현재 있는 이 시간 값을 가져온 건데요. 이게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곱하기가 되는 반환값이 커지기 때문에 파티클도 여기선 회전을 적게 하다가 위로 올수록 많이 회전을 하는 거죠. 나중에 시간초를 뒤로 하면 계속 회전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설명을 위해서 이렇게 만으로 한 건데 좀 과하니까 한 오천 정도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됐네요. 그리고 나서 이 하단에 extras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랜덤 시드 부분을 이렇게 조절하면 얼마나 랜덤으로 뿌릴 거냐인데요. 처음 값은 한 사십 정도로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재생을 했을 때 안 끊기고 계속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도달했을 때는 없어지게 설정을 해줘야 되겠죠. 그걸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맨 위로 올려줍니다. 여기에 birth rate라고 있었죠. 지금 현재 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키프레임을 체크를 해줄게요. 그럼 여기에 이렇게 일이라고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이 프레임 정도 뒤에다가는 영으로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여기에 있던 게 이렇게 오면서 뿌려주잖아요. 근데 여기에 도달했을 때는 더 이상 뿌리지 않도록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죠. 더 짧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도 퍼지고 여기서도 퍼지니까 좀 폭죽 같지가 않아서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physics에서 inherit velocity 값을 살짝 늘려볼게요. 사십 정도? 일단 여기까지는 만들어졌네요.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랜덤 시드 부분을 살짝 변경을 해볼게요. 사십이 정도가 이렇게 뒤에는 짧고 앞에가 많이 나오는 느낌으로 적용이 되네요. 이렇게 적용을 하겠습니다. 드디어 하나가 끝났고요. 얘를 복제를 두 번 해줄 거예요. Command D 눌러서 첫 번째는 옐로우라고 이름을 바꿔줍니다. 한 번 더 복제해서 얘는 레드라고 바꿔줄게요. 그리고 이제 각각의 속성만 변경을 해주면 끝나는데요. 먼저 옐로우부터 해주겠습니다. 파티클 영역 들어가서 컬러를 변경을 해줄게요. 이렇게 둘 다 컬러를 변경해주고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왜냐하면 속성 값이 똑같아서 그러는데요. 여기 엑스트라 들어가서 랜덤 시드 부분 값을 한 팔십 정도로 늘려볼게요. 보이게 되죠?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변경이 되죠.
나올 때 뭔가 채도가 낮은 것 같아 가지고 여기 longevity 값을 그냥 사로 변경을 해볼게요. 조금 더 쨍하게 변하네요. 나머지도 다 사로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재생. 그러니까 이런 느낌까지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 레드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바꿔주고 랜덤을 육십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전에 이 physics 부분에서 inherit velocity 값을 한 팔십 정도로 늘려볼게요. 그럼 조금 더 이렇게 퍼지는 느낌으로 나오게 됩니다. 좀 더 멀리까지 퍼지는 느낌이죠. 만약에 모양이나 색상 뭐 이런 걸 더 다양하게 하고 싶다면 뭐 이런 부분이나 이런 값들을 조금씩 조절해가면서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레드가 됐던 옐로우가 됐던 뭐 옐로우로 한번 해볼게요. 얘를 텍스트보다 위로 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텍스트보다 위로 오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입체감이 느껴지는 것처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되겠죠. 이렇게 파티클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